자, 오늘은 이제 그 다음 아주 특별한 큐브를 소개하려고 해요. 자, 이 큐브는 한참 나왔어서 한참 잘 나오다가 이 어느 순간 인터넷에서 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막 제가 이제 학교에서 수업하다 보면 아이들 중에서 이 큐브가 생각나서 선생님 저 큐브를 갖다 주세요, 저 큐브를 사다 주세요 하는데 저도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단종되지 않았나 하는 큐브인데요. 바로 이겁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, 얘가. 자, 얘 이름은 오리너구리라는 큐브예요. 자, 이 오리너구리는요. 자, 제가 화면을 크게 보여줄게요. 자, 오리너구리입니다, 이게. 네. 네. 지금은 이 큐브를 안 팔아요. 인터넷에서 한참 뒤져봤는데 안 팔아요. 자, 이거를 제가 이 커리큘럼에 넣고 싶어도 뭐 안 팔아서 못 넣고 있는 그런 큐브입니다. 자, 얘는 자, 어떻게 생겼냐면요. 여기 면 있잖아요. 이 면이 다 요 가운데 있는 요 다이아몬드, 여기 뭐 클로버, 뭐 트럼프에 나오는 요 캐릭터들이죠. 예, 다이아몬드면 여기도 다 다이아몬드로 맞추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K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다 K로 맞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색깔 있잖아요. 요 색깔, 화살표 색깔이 같도록 맞춰주는 겁니다. 돌아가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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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예. 자, 예. 근데 뭐 큐브가 굉장히 어렵냐라고 한다면은 몇 번 이렇게 해보면은 그닥 어려운 큐브는 아닌데, 예, 굉장히 돌리는 감도 재밌고 그 다음에 돌리는 느낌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오리너구리 지금은 구할 수가 없어서, 자, 사무실에도 몇 개 남아있지 않는 이 아이템이고요. 자, 이 오리너구리 중에서 특별하게 막 이런 식으로 만든 게 있어요. 스파이더맨, 아니 스파이더맨 얘가 아니죠. 자, 스파이더맨, 네? 스파이더맨도 있고 막 이런, 네, 스파이더맨 머리가 어디 갔냐? 자, 스파이더맨 맞아. 스파이더맨. 자, 스파이더맨도 있고. 이건 누굴까요? 이건 누굴까요? 아, 스파이더맨하고 대적하는 그 친구인가? 네. 자, 어쨌든, 예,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그림도 있어요. 여기도 그림. 얘는 여기 그림도 맞추고, 그림 방향도 맞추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맞추고, 이런 형태로 이 오리너구리가 있는 이런 큐브입니다. 이런 큐브 좀 재밌는 큐브죠. 예. 좀 지금은 안 나와서 좀 아쉬운 큐브 중에 하나입니다. 아주 재밌는 큐브였는데, 자, 이 큐브를 만드시는 분들께 부탁을 한번 해본다. 이 방송을 보신다면, 자, 이 오리너구리를 좀 만들어 주시면 제가 사겠습니다.